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디피씨입니다. 자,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정말 많이 질문들을 주신 종목인데 그도 그럴 것이 오늘 종가 17,350원 마이너스 13.47% 하락 마감했기 때문일 텐데, 자, 장중에 한때 마이너스 18% 넘게 빠지기도 했어요. 자, 분봉으로 볼까요? 자, 분봉상 보자면 이때 정오 지난 시점 급락이 나오고 장 후반 다시 고개 올리는가 싶다가 다시 고개 내리면서 마감한 흐름인데, 금일 마감까지의 흐름만 본다면 좋은 흐름으로 마감한 건 사실 아니에요. 그럼 도대체 누가 이렇게 물량을 털었을까 본다면, 자, 딱 봐도 보이시죠? 외인이 이걸 조금 크게 해서 외인이 약 22만 2천 주, 그리고 기관이 약 16만 8천 주 물량을 털었는데, 자, 최근에 수급 동향만 봤을 때는 아직 외인, 기관 아래에서 배채운 물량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다만 지난 1년간의 매집분을 통틀어서도 외인이 현재 가지고 있는 물량, 이 현재 가지고 있는 물량 중 상당수는 최근에 유입된 물량이거든요. 사실상 이전 이걸 잠시만 지울게요. 자, 이걸 일봉으로 다시 바꿔서 사실상 이전에 외인이 담아뒀던 물량 1년간의 매집분을 통틀어서도 올해 외인 물량은 이때 2월, 언제예요 이게? 1월 초 2월 이때 대부분 소진했다 봐야 해요. 지금 외인의 물량은 4월 6일부터 다시금 담아준 물량이 대부분이라 이렇게 봐야 하는데, 자, 최근 한 달 동안의 외인이 담은 추정 매입 평균가는 저희가 계산해보니까 16,854원입니다. 물론 이전에 쌓아둔 물량까지 포함하면 조금 더 낮아지겠지만 당장 최근에 한 달 동안 담은 대부분의 물량만 놓고 본다면 16,854원이에요. 아직 아래에 있죠. 제 기준에서는 그렇게 크게 얘네가 이윤을 남기고 물량을 털었다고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도 일단 표면적으로 보여지는 게 사실이겠죠. 외인은 실시간 수급원 본다면 오전 장중에 오늘 나간 물량 대부분을 오전에 소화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점심쯤 주가의 급락을 야기한 부분이 투신 물량도 있겠지만 개인 물량도 이때 패닉 셀, 그러니까 공포심에 패닉 셀 나온 부분이 커요. 그러니까 이때는 개인과 투신 사이좋게 손잡고 함께 패대기 쳤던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후장 개인 물량이 저점 인식으로 받아줬지만 종가 부근 여기서도 개인들이 때린 거지, 이때도 개인들이 때린 거지 외인, 기관이 물량 추가적으로 털었다, 이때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중요한 건 왜 물량을 털었는데 최근 디피씨의 주가 상승 동력은 다들 아시듯 그랩이죠.
디피씨의 자회사인 스틱 인베스트먼트가 투자한 동남아의 우버라 하는 그랩이 나스닥 상장을 추진 중이다. 이에 따라 스팩 합병 여부도 곧 나온다. 이러한 재료분 때문일 텐데, 자, 사실 그랩이 스팩 합병 이슈는 원래는 저번 주에 공개될 예정으로 알고 있었는데 이게 또 보니까 어제 나온 기사거든요. 이번 주로 delay가 된 것 같아요. 자, 최근 뉴스들 보면 다시 이번 주라고 하더라고요. 어찌되었든 재료 소멸? 이게 재료 소멸? 아직 재료 소멸이라 할 뭔가 나온 건 없어요. 자, 순서대로 가잖아요. 스팩 합병 일단 되고, 그 다음 나스닥 상장 일정이 가시화되고, 그러면서 기업의 가치가 나올 것이고, 그에 따라 스틱인베스트의 투자 지분 multiple이 얼마인가 계산되어질 것이고, 이러한 플로우로 가는데 이게 아직 재료 소멸이라기엔 저는 그건 아니라고 보고요. 자, 오늘 창투사 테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무너졌어요, 사실. 대성 창투 마이너스 11.43%, TS인베스트 10.15%, 아주 아이비 투자도 마이너스 8.85%. 그러니까 오늘 창투사 테마는 대부분 다 무너진 거예요. 그리고 대성 창투, 아주 아이비, TS인베스트 모두 디피씨와 마찬가지로 외인 또는 기관 아니면 둘 다 쌍으로 물량을 털었다는 겁니다. 다 공통적이에요. 근데 이유는 단순하잖아요. 그간 꽤나 높은 가격의 상승률을 보여줬던 이에 대한 부담으로 매물이 출하된 거죠. 아주 물량을 내놓는데 그리고 설명하는데 이렇게 쉬운 명분이 어디 있겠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서 차익 물량 내놓고 오늘 얼마나 들어갈 섹터가, 그러니까 종목이 얼마나 많았어요. 오늘 시장에서 들어갈 종목들 정말 많았어요. 먹을 종목도 많았고요. 자, 기관, 외인, 자금 매매회전 돌리기 위한 물량 회수라 봐도 이건 이해해야죠. 얘네도 투자하는 입장인데 당연한 거잖아요. 해서 당분간 참 아이러니하지만 시장의 긍정적인 기류가, 그러니까 시장 자체가 지금처럼 오늘처럼 긍정적인 흐름으로 간다면 창투사 테마에서의 물량은 조금 더 나올 수도 있다고 봐요. 먹은 만큼 소화하는 구간도 필요하죠. 자, 디피씨 창투사는 아니지만 그랩, 나스닥 상장 이슈 때문에 창투사랑 동조화되는 상황이라 보셔야겠고, 자, 그럼 이게 이제 끝난 거냐, 잔치는 끝난 거냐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직 재료 소멸 아니라 본다니까요, 저희는. 그리고 이렇게 무너질 거면 마켓컬리, 두나무, 카카오뱅크 등등등 상장 이슈라 할 만한 그리고 관련주들은 모두 잔치가 끝난 거예요, 사실상. 근데 그게 아니라는 점. 그냥 한텀 쉬어가는 국면으로 저는 보고 있고, 여전히 그랩 상장 이슈는 살아있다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저희가 보통 보는 기점은 시세가 발현된, 본격적으로 발현된 시점을 이 12,000원, 이 12,000원 바닥으로, 그리고 최고점 찍었을 때 종가를 이때를 상단이라 가정해서 이거를 하나의 캔들로 가정했을 때 이 캔들의 허리 그러니까 16,000원 라인까지도 차익 물량 나오는 폭을 염두하고 이 16,000원 라인에 근접했다 한다면 저 입장에서는 신규 매수 타점으로는 저는 정말 괜찮을 듯 하지만 16,000원까지 쉽사리 내려올까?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확신을 갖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해서 17,000원까지만 내려와도 17,000원 부근 내지 아래에서 1차 분할 매수 관점 나쁘지 않다 보이고, 그러니까 발 담그기는 나쁘지 않다 보이고, 아래 16,000원 아래로 내려온다면 평단 맞추는 방안도 괜찮을 듯 합니다. 자, 시장의 자금은 돌고 돌거든요. 그리고 다른 쪽에서의 이슈가 부재라면, 없다면 다시금 이러한 상장 이슈는 부각될 수밖에 없다고 봐요. 그리고 디피씨는 이번 주에 그랩에 상장 방안이 공개된다고 하니까 <clears throat> 일정 측면에서는 조금 더 빠르게 조정 구간을 소화시킬 수도 있다고 보이고요. 자, 그리고 신용 물량이 많죠. 신용 물량이 많은 건 어쩔 수 없다 봐요. 저 신용 물량 때문에 못 올라간다? 이러기엔 이 신용 물량 때문에 시세가 안 나온 것도 사실 아니잖아요. 자, 그리고 뭐 반대매매 이런 우려가 있긴 하지만 금일과 같은 큰 폭의 추가적인 하락폭이 상대적으로 추가적으로 더 나오기 어렵다고 보면서 신용 반대매매에 대한 물량 리스크가 팽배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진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자, 이렇게 한번 크게 풀 죽으면, 추세가 풀 죽으면 누군가는 겁을 내는데 누군가는 기회로 보기도 하죠. 저는 <clears throat> 약간 후자의 입장입니다. 물론 길게 바라보는 종목은 아니에요. 다만 짧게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는 오늘의 큰 낙폭 괜찮다, 이렇게 보는 상황입니다. 이상으로 디피씨 저희 의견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이렇게 어우, 광고가 이렇게 많이 붙네요, 저희한테. 참. 이렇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게 된다면 여기 상단에 깜빡거리고 있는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을 통해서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무료로 추천 종목을 이렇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외에는 장중 시황 같은 거 말씀드리고 있고, 오늘의 무료 추천 종목 결과만 짧게 살펴본다면, 자, 위즈코프, 이거는 상한가까지 갔네요. 그리고 메가엠디, 캐몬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려서 두 종목 익절, 한 종목 손절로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무료 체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무료 체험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등록하신 번호로 무료 체험반 참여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참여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